정리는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버리는 것부터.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옷이나 가방은 버리기로 했어요. 지난번 이불 정리편에서 정리한 이불과 봄, 여름 옷이에요. 좀 더 보기 좋게 깔별로 걸어주면 좋겠죠. 겨울 외투는 위쪽에 신랑 것, 아래쪽에 제 것을 수납했어요. 키가 큰 사람의 물건을 위쪽에 두면 허리를 숙이지 않고 편하게 꺼낼 수 있답니다. 이곳은 붙박이장인데요. 정말 개떡살림 맞네요. 붙박이장 안에 있는 옷들을 일단 모조리 꺼냈어요. 옷장 정리할 때는 일단 옷들을 다 꺼내놓은 후에 종류별, 계절별로 나누고 안 입는 것들은 과감하게 정리해주세요. 자주 사용하는 공간을 먼저 싹 비웠고요. 붙박이장은 바지걸이를 이용해 머플러와 가방을 수납했어요. 벨트나 자주 쓰는 에코백들은 문 쪽에 걸어주고요. 이케아에서 구입한 에누덴 수건걸이를 활용했어요. 상단에 걸어둔 제품도 이케아 에누덴 문걸이 행거예요. 문에 걸어서 모자나 벨트 등을 수납할 수 있어요. 샤워하고 나와서 바로 입을 수 있는 속옷이나 홈웨어, 그리고 생리컵과 생리팬티 등을 보관해 두었어요. 생리대 사용을 줄이니까 수납 공간이 훨씬 넓어졌네요. 한쪽에는 에코백들을 접어두었는데요. 자주 사용하는 것을 제외하고 차차 정리를 해야겠어요. 브래지어는 펼쳐서 바구니에 수납하니까 사용하기 편했고요. 아래 칸에는 팬티를 역시 바구니에 수납했어요. 팬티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팬티를 뒤집습니다. 이번에는 세로 방향으로 허리 밴드 부분을 3등분해서 접은 후 허리밴드 안쪽으로 아랫부분을 접어 넣어주세요. 팬티 접기 완성! 흐느적거려서 힘이 없는 팬티는 좀 더 폭을 좁게 접어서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팬티 외에도 다른 속옷류도 바로 사용하기 쉽게 같은 방법으로 작게 접어서 수납했어요. 끈나시 같은 속옷 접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뒤집어서 3등분을 해서 세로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3등분해서 작게 접어줍니다. 접은 폭에 맞는 사이즈의 바구니나 작은 박스, 쇼핑백 등을 활용해 수납하면 좋고요.
빠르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수납하실 때는 벌어지는 쪽 말고 깔끔하게 접힌 쪽을 위쪽으로 해서 차곡차곡 넣어주시면 하나씩 꺼내기 쉽겠죠. 바지 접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바지는 뒤쪽 엉덩이 부분을 바깥으로 해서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접은 후 튀어나온 가랑이 부분을 안쪽으로 살짝 접어 넣어주세요. 접어서 전체적으로 일자를 만들어 주신 후에 그 다음 아랫단을 접고 전체적으로 4등분을 해서 허리 부분에 바지의 아랫단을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바지가 좀 길어서 전체적으로 4등분해서 허리단에 끼워줄게요. 그리고 보관 시에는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깔끔한 쪽을 위로 해서 보관해주세요. 속옷 옆에는 레깅스와 바지를 수납했는데요. 바지 접는 방법대로 접어주신 후에 꺼내기 쉽게 세워서 보관했어요. 흰 바지들은 접은 폭이 넓어서 깔끔한 부분을 위쪽으로 수납했고요. 검은 바지는 꺼내기 쉽게 깔끔한 부분을 앞쪽으로 세워서 수납해 주었어요. 바지걸이를 이용하면 옷을 더 짧게 만들어서 니트나 티셔츠 등 상의를 수납할 수 있는데요. 저희 집에는 바지걸이보다 세탁소 철제 옷걸이가 많아서 바지걸이 대신 철제 옷걸이를 사용해 비슷한 효과를 냈어요. 이번에는 후드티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후드티의 경우에는 모자 부분을 활용해서 모자 안에 접은 부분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양쪽 팔 부분을 긴팔 티셔츠와 동일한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팔 부분은 긴팔, 반팔에 따라서 팔 길이에 맞춰 편하신 방법으로 접어주셔도 돼요. 저는 5살 아이 옷이라 팔 부분을 아래로 내리지 않고 짧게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몸통 부분을 3등분해서 말아서 모자 안으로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후드 티셔츠 접기 완성! 만약에 여행을 간다고 하시면 예를 들어서 이 후드 티셔츠를 입고 함께 입을 양말, 속옷, 바지까지 한 번에 챙겨줄 수 있는데요. 아이만 수학여행을 간다고 하면 양말, 속옷류, 상하의를 함께 코디해서 후드 티셔츠 안에 함께 넣어주시고 모자 안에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따로 파우치가 없어도 아이가 그대로 입으면 되겠죠? 하루 코디 완성. 양말은 발목이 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덧신 같은 양말도 있죠. 이런 덧신 양말은 납작하게 두 개를 포개어 놓은 후에 뒤꿈치 부분을 한 번에 겹쳐주고 앞쪽을 뒤꿈치 안으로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양말을 빨면 보통 납작하게 되어 있는데요. 뒤꿈치 부분을 펼쳐서 바로 신기 편하게 털어주세요. 양쪽을 다 뒤꿈치 쪽을 펴서 납작하게 펼쳐주신 다음에 뒤꿈치 부분 한 짝은 위로, 한 짝은 아래로 내려가게 해서 옆에서 보면 두께가 맞춰지죠? 그 다음 전체를 3등분으로 해서 발목 부분에 양말 앞쪽을 접어서 끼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하시면 풀어지지 않고 양말을 간단하게 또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어요. 아이 양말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어린이집에 보낼 때도 풀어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긴팔 티셔츠는 뒤쪽으로 돌려서 가슴 폭을 3등분하고 팔 부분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시면 돼요. 반대쪽 팔도 동일하게 접어주세요.
전체를 다시 길이에 따라 3에서 4등분 해서 접어 마무리해 주세요. 티셔츠도 풀어지지 않게 아랫단 안쪽으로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아이 옷은 접어서 박스나 바구니 등에 수납해요. 수납 시에는 벌어지는 쪽보다 깔끔한 쪽을 위로 해서 차곡차곡 수납해 주세요. 착착, 착착, 착착 넣어주시면 쏙쏙 빼서 사용할 수 있겠죠. 반팔 티셔츠 접는 방법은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긴팔티의 경우 이렇게 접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소매가 짧은 반팔티를 접을 때는 티셔츠 폭의 3분의 1 지점을 양손으로 잡아주신 후 왼손으로 아랫단을 함께 겹쳐 잡아서 털어주세요. 그 다음 뒤집어서 남은 팔 부분을 접어주시고 반을 접어 마무리해주세요. 성인용 반팔 티셔츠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바지 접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앞에서도 설명드렸는데요. 성인 바지 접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일자로 만들어주신 후에 허리단에 넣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아이 원피스의 경우도 맨투맨이나 후드 접는 방법과 동일한데요. 퍼지는 치마 부분만 한 번 더 접어서 마무리한 후 접어주시면 돼요. 아이 옷 중에 두꺼운 기모 옷들은 3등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반 정도만 접어서 세워서 수납하시면 되겠죠. 아이 옷 정리하는 방법 첫 번째, 유아 옷장은 사용기간이 짧기 때문에 행거나 옷장걸이의 높낮이를 조절해서 외투 등은 옷걸이에 걸어주세요. 두 번째, 상의 내복과 겉옷, 하의 속옷, 내복, 겉옷 등을 분류해서 서랍장 안에 수납해주세요. 세 번째, 아이의 눈높이에 속옷이나 양말을 수납하면 아이가 직접 꺼내 입을 수 있답니다. 옷장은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을 과감하게 처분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많은 정리수납 전문가들이 리빙박스를 사용하지 말고 모든 옷들을 옷걸이에 걸어놓는 것을 추천합니다. 리빙박스 속의 옷들은 거의 꺼내 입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에요.
자주 입는 계절에 맞는 옷들은 모두 옷걸이에 걸어두고 바지걸이를 사용해서 또 남은 옷들을 걸어주었습니다. 작은 방 행거에는 자주 입는 아이 외투와 신랑 옷들을 걸어두었어요. 자주 입지 않는 옷들은 아래쪽에 속옷이나 자주 입는 티셔츠 등은 접어서 왼쪽 정리함에 정리해 주었고요. 아이 옷의 경우 접기에 투박한 것들을 옷걸이에 주로 걸어주었는데요. 방문 옆에 행거를 위치해서 문을 열었을 때 지저분한 옷들이 바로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이케아 정리함 하단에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바구니를 활용해서 양말과 속옷류를 정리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넣어둘게요. 바구니 앞쪽에 손잡이가 있고 구멍이 없이 심플해서 정리칸 안에 넣었을 때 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아이 옷은 주로 서랍장에 보관했는데요. 내복과 티셔츠를 접어서 이렇게 수납했고요. 쇼핑백을 접거나 박스, 바구니 등을 이용해 구분해 두시면 더 좋아요. 이 칸은 상의 겉옷 위주로 수납했고요. 요즘 자주 입는 겨울 옷들을 위주로 서랍장에 수납했어요. 그럼 옷장 정리편 이렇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